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고 우리의 생명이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표준이 되고 근간이 되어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밝은 빛을 통하여 앞길의 인도함을 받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 안에서 자유로이 평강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각 사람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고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기 원하오니 주의 말씀이 꿀송이와보다 달도록 이 시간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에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냈습니다. 편지를 보낸 동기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사도 바울이 짧은 기간, 3주라고 하는 짧은 기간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였을 수밖에 없었던 불가피한 상황 때문에 3주 동안 어쩔 수 없이 3주 이후에 도망쳐 나오듯이 유대인들의 핍박과 복음을 방해하는 세력들을 피하여 도망쳐 나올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에 대한 안위, 그들의 영적인 상태에 대하여서 목자로서 안타까움과 그리고 궁금함, 부담감을 가지고 그들에게 자신의 제자인 디모데를 보내면서 안부를 물었던 것입니다. 디모데가 그러나 감사하게도 데살로니가 교회가 복음의 충만함으로 그 교회가 3주의 짧은 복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잡았고 그 소문이 유럽 전역에 퍼질 만큼 충만하였다라고 하는 소식을 사도 바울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것에 대하여 감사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고 이 감사함에 대한 표현으로 다시 데살로니가 교회 편지를 쓰는 것이죠. 그런데 1장에서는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칭찬과 그들의 믿음의 성장에 대한 감사에 대하여서 표현을 하였던 사도가 2장에 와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내용을 보면 자신이 여러 가지 핍박 가운데 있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복음을 온전하게 전했던 그 내용들이 거짓이 아니었음을 잘 아시죠? 기억해 주십시오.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간사나 부정이나 궤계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복음을 전할 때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이 복음을 전했던 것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갑자기 사도 바울이 자신의 태도를 전환하면서 그들에게 마치 매달리듯이 자기를 변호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변호를 하는 것인가? 갑작스럽게 왜 변호를 하는 것인가? 왜냐하면 여전히 데살로니가 안에는 3주 동안 복음을 통하여 변화되고 믿음으로 자리 잡았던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유대인들, 여전히 사도 바울의 복음에 대하여서 문제시하였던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자신이 전했던 그 복음의 신실성에 대하여서 재언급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그것을 증거해주고 증인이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복음을 신실하게 했던 것을요 라고 하면서 사도의 변증, 복음의 변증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것이 개인적인 변증이 아닙니다. 왜 개인적인 변증이 아니냐면 사도는 이방인의 사도로서 하나님 앞에 대리자로 부르심을 받았고 그 권위가 하나님의 이름을 자신이 갖고 나간 거기 때문에 자기 개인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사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그 전했던 개인의 복음 전함이 하나님이 전하셨던 복음의 내용이었음을 확증하기 위하여서 자신의 상황을 논리적으로 그리고 그들에게 그 자기에 대한 복음에 대한 변증을 확고하게 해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사도가 자신을 변호한 것을 통하여서 진실로 그 변증 안에서 복음의 진수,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어떻게 복음을 대하였고 이 복음의 전도에서 그 동력이 무엇이었으며 그리고 복음 전파의 목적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그 모습을 사도 바울의 변증을 통하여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복음 전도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무엇을 근거하여 어떤 동력으로 복음을 전해야 하는가? 1절, 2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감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말하였노라. 복음을 전할 때 고난과 능욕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신자됨의 도리로서 제자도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세상과 구별됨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 구별됨이라고 하는 것은 선한 것이고 옳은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타락한 인생들이 추구하고자 하는 것들과 전적으로 반대되는 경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추구하고 나아갔을 때 세상과 다름으로 말미암아 그곳으로부터 핍박을 받거나 그곳으로부터 다르다라고 하여서 마찰, 갈등이 있는 것은 필연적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가 그렇게 고난을 당했을 때 사도가 어떻게 대처를 하지요?
물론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사도는 임시 방편으로 그들의 공격에 피해서 야반도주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그것이 사도 바울의 의미하는 바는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복음의 본질을 피하였던 것은 아니니까요. 더 나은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를 했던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강력한 핍박을 받았을 때 괴악한 자들이 저작거리에서 사도 바울을 잡으려고 데살로니가에서 도망쳐 나왔던 사도 바울 일행을 베레아까지 쫓아와서 아덴까지 쫓아와서 그들의 복음을 힘들려고 했던 그 안에서의 신자됨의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음을 보게 되지요. 그럴 때 어떻게 이 고난 가운데 힘을 발견하고 다시 극복하여 복음 전도를 할 수가 있는 것인가? 굉장히 낭망스럽지 않습니까? 진리를 수호하려고 하면 어느 공동체나 어느 집단에서 내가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이 진리대로 행하려고 하면 분명히 그것에 대하여서 뭐 이렇게 컴플레인을 하거나 해를 가하려고 하는 무리들이 있을 때 굉장히 난감하고 괴로운 것이죠. 아, 이 부분을 내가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하지? 인간적인 방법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해가 너무나 아프기 때문에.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늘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2절 중반에 이렇게 나와 있죠. 너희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어떻게 했다고요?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말하였노라. 복음을 전할 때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와도 세상 방법, 거기에 내가 아우 내가 졌소, 그래 내가 타협하겠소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힘입어 그것을 극복해 나가야 되는 것이 정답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코로나19 팬데믹 시기에 한국교회의 1만 교회가 문을 닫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한 5만, 6만 교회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1만 교회가 문을 닫았을 때 수백 개의, 수만 개의, 그렇죠? 1만 교회에서 여러 부교육자들도 많이 있었을 테니까요. 목회자들이, 그 담임 목사들이나 부목사들이 많이 사임을 했겠죠. 교회가 성장이 안 되고 자신의 실력에 대한 자기 부정에서 온 현상 속에서 코로나 기간에 사임하는 목회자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만약 교회가 성장이 안 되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그 기간에 목회자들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실제로 그런 압박감 속에서 목회 중반 이후 넘어온 그 어른 세대 목회자 선배님들이, 아날로그식 목회를 해왔던 선배님들이 온라인으로 전환이 되면서 이것을 어찌 해야 될지 몰라서 사임하는 목회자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런 코로나 기간에 교회의 하향 곡선, 성도들이 떨어져 나가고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려워지니 목회자에 대한 요구사항이 많아지고 갈등이 빈번해지는 일들이 많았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 만약에 교회에 섬기고 있는 목회자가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 나도 이거 해볼까? 나도 저런 시스템을 도용해볼까? 이런 유혹들이 오기 마련인 것입니다. 교회가 진리를 전하고 싶으나 이것이 내 힘으로 안 될 것 같은 불가피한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오게 됐을 때 그때 무엇을 의지해야 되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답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과 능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힘입어 복음을 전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힘입어. 우리는 목사도 사람인지라 때로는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결코 범해선 안 되는 실수들이 있죠. 여자 문제라든지 돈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목사의 자질의 문제이고 그것은 실수를 해서는 안 되는 영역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목회자도 작은 연약함에서 행정적인 미숙함이라든지 인격적인 나약성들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성도들도 신자들이라면 그런 목회자의 연약성을 어느 정도 감안하고 충분히 이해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목회자가 그런 나약성과 좀 부족함을 가졌을 때 나에게 있는 그 자질 부족으로 스스로는 굉장히 자신을 원망하고 탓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내가 이걸 어떻게 커버해보지? 내가 이걸 어떻게 사람들에게 더 실망감을 주지 않고 더 좋은 목회자로, 더 실력 있는 목회자로 비춰질 수 있지? 라는 그런 유혹을 받게 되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랬을 때 목회자의 처신이 어떠느냐는 참으로 중요한 것일 겁니다. 복음 전도자들은 항상 어떠한 유혹이 올지라도 하나님을 힘입어 해결하려고 해야 합니다. 나의 인격적인 나약함이 있다면 기도해야지요. 주님, 저의 이 인격적인 연약함이 성령님께서 내주해 주셔서 성령의 9가지 열매로 말미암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있게 하십시오. 제가 참 메마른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제가 화평하지 못합니다. 제가 어디를 가든지 목회자인 제가 트러블 메이커가 됩니다. 제가 사랑이 부족하여서 상대방의 아픔을 공감하지 못합니다. 제가 기쁨에 대하여서 메말라서 작은 일에도 불평과 불만이 가득합니다.
이렇게 되어졌을 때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을 붙들어서 하나님을 힘입어 이걸 해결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본질적인 자신 안에 있는 주님을 의탁하여 해결하려 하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방법론적인 것을 찾아서 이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사람을 써서 아니면 돈으로, 시스템으로, 행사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는 것이죠. 회중들의 마음을 사는 것이죠. 그리하여 목회자의 결점을 그렇게 보완하려고 하는 그런 유혹들이 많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인위적인 방법들로 교회가 형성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공동체가 건강하게 서 나간다는 것은 불편한 진실을 가리기 위해 내 개인의 직분자인 내 개인의 불편한 진실을 가리기 위해 사람들을 이간질하거나 부분적인 거짓말을 하거나 사건을 은폐하려 하거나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 개인적인 불편한 진실이 있다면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을 힘입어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주님을 붙들고 의탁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해가 올 때 우리가 유혹을 받지 않아야 하는 부분이죠. 하나님을 힘입어 헤쳐나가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로 사도는 복음 전파의 목적이 자신의 사도의 변증을 통하여서 복음 전파의 목적이 바로 이거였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3절 4절 우리의 권면은 간사에서나 부정에서 난 것도 아니요 궤계에 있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 전할 부탁을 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함이라. 사도는 복음을 전하는 목적에 대해서 가르칠 때 사람의 기쁨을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서 복음을 전한다라고 하는 것이 복음 전도의 목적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할 때 유혹을 받기 마련입니다. 자기의 이익의 방도로 복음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이죠. 그 당시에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사람을 기쁘게 하여 복음을 이익의 방도로 사용했던 그런 복음 전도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복음을 자기의 이익의 방도로 사용했던 사람들의 방법론이 무엇인지 사도 바울이 얘기해주고 있죠. 그들은 간사나 부정이나 궤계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방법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라고 했을 때 간사나 부정이나 궤계로 복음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간사가 무엇이냐면 헬라어로 플라나라고 하는 단어인데 그 단어의 의도한 뜻은 미혹, 속임수라고 번역되기도 하고 이렇게 조금 더 의역을 하자면 잘못된 교훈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보면 가만히 그 단어가 쓰여진 용례를 보면 의도하지 않은 악의가 없는 과오 이렇게 이야기도 하더군요. 악의가 없는 잘못된 교훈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목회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본인이 막 설교를 하고 있고 성경 공부를 하고 있고 교리를 가르치는데 그게 잘못된 교리인 것이죠. 근데 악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맞다라고 본인은 생각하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틀린 내용을 전하고 있는 거죠. 미혹하고 있는 것이죠. 본인은 미혹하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지만 그 내용이 전달되어졌을 때 듣는 자는 미혹을 당하게 되는 내용이 되는 것이죠. 악의가 없는 과오를 범하게 되는 것이 간사다. 그렇다면 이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목회자가 너무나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구원에 관련된 교리를 이야기할 때도 많은 이방 종교들이나 자유주의에서 이야기하는 구원관을 보호할 때도 행위 구원을 보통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구원이 오직 은혜이고 믿음으로 가능한 100% 순도의 믿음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행위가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을 때 구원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열심히 가르치는 것이죠. 열심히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인은 사명인 줄 알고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악의는 없지만 그것이 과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목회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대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결과를 얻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사나 부정이나 궤계라고 이야기를 했죠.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예배를 드릴 때 더러운 일을 행하죠. 유격적이거나 관능적인, 관능을 의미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도덕적 타락의 불결함의 전 영역, 이것은 의도한 순수치 못한 동기로 말미암아 회중들을 호리는 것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앞선 뭐라 그랬죠? 의도하지 않은 실수일 수 있겠죠. 몰라서, 무지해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순수치 못한 동기로 욕망을 자극하여서 성도들의 마음을 호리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궤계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궤계는 남을 속이는 것을 궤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목적으로 복음이 쓰이면 이런 방식으로 간사나 부정이나 궤계의 방식으로 복음 전도자가 복음을 도용해버리면 사람이 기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것이 뭐가 있을까요?
이것을 우리는 크게 현대교회에서 실용주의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니까. 사람의 편리성과 효율성을 만족해 주는 것이 있다면 다 오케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대형교회에 가보면 M교회, 이름 거명해도 되죠. 만나교회라고 하는 그런 교회는 김병삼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시무하는 큰 대형교회죠. 그 교회는 흡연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 수용해 줘야 되는 것이죠. 흡연실을 만들어주고 나중에는 애견실도 만들자고 재직회 건의가 나왔다고 합니다. 애견실도 근데 그게 통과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흡연실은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 예배를 드릴 때 너무 예배가 기니까 우리 사도신경은 뺍시다 해가지고 그러면 뺍시다 라고 결의를 해가지고 사도신경을 뺐다고 합니다. 제가 어디 컨퍼런스 가가지고 직접 그 목사님이 자신 있게 떳떳하게 자랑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듣고 경악을 금치 못했던 내용을 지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용주의인 것이죠. 뭐든지 편리하고 효율적이면 이것을 받아들이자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 아니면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인가. 우리는 이것을 잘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끝까지 붙들고 수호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복음 전도의 내용에 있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원칙을 잊어서는 안 된다. 효율성, 편리성 좋은 것 아닙니다. 여러분, 예배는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예배는 편리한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인간 본성에 맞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예배는 진부한 것입니다. 예배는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에 진리가 있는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현대인들이 얼마나 편리성, 효율성을 따집니까? 편리성, 효율성이 참 좋은 단어 같죠. 점점 점점 간편하게, 점점 점점 쉽게 스마트폰 하나로 전 세계를 다닐 수가 있죠. 전철 타보십시오. 요즘에 누가 아날로그식으로 책을 읽거나 신문을 보고 아니면 누가 대화를 합니까? 조용하죠. 물론 이제 떠들면 안 되니까 그렇긴 하겠지만 다 핸드폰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길을 걸어가도 다 핸드폰을 고개를 15도 숙이고 걸어가고 있지요. 그런 현대사회 속에서 편리성과 효율성이 각광받고 있고 장려되고 있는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 데서 인내가 가능합니까? 그런 데서 영혼에 대한 생각이 가능합니까? 그런 데서 고난 언덕 너머에 있는 영광의 빛을 보고 소망하는 것이 가능합니까? 그런 것이 부재한 사회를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 인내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생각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소망을 붙드는 것이고 고난을 참고 견디는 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 본성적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힘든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고난 언덕 너머의 영광을 내가 바라보기 위하여 자기를 부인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는 그 과정은 참고 견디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만 주님께서 구원을 주신다고 하셨던 말씀이 바로 이와 같은 맥락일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현대사회에 살아나갈 때 성경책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참고 인내하며 5분 앉아서 기도해 보십시오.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생각보다 눈 감고 기도를 해보십시오. 5분이 안 갑니다. 성경을 읽으려고 앉아서 한 단락 읽어보십시오. 이해하려고 머리, 뇌를 써보십시오. 이해가 안 갑니다. 금방 딴 생각이 막 들죠. 사변적인 생각, 지엽적인 생각들이 막 드는 것입니다. 집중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핸드폰, 스마트폰 열고 쇼츠를 한번 보십시오. 1시간, 2시간이고 그냥 갈 것입니다. 이게 현대인들의 효율성과 편리성을 추구하는 폐해인 것입니다. 진리로 나아가 복음 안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 실용주의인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실용주의가 근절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실용주의를 장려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오히려 힘들지만 더 아날로그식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시대가 더욱 이제 현대적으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교회는 더욱더 디지털을 요구하는 세대가 올 것입니다. 더욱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헤쳐나가야 할 방향성은 아날로그식에 있는 것입니다. 줄을 긋고 성경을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문을 작성해야 되는 것입니다. 읽고 외치고 하나님 앞에 인내하고 참고 주님께 은혜를 달라고 생각하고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작용을 우리가 하지 않게 되어진다면 교회는 어느 순간 바보 상자를 바라보고 있는, 바보 태블릿을 바라보고 있는 현대사회와 동일한 공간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며 이것을 위해 필요로 한 이 방법론도 지혜롭게 선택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셋째로 사도 바울의 변증을 통하여서 그가 얼마나 자신이 모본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들에게 각인시켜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전도자의 자세여야 할 것입니다. 6절, 7절, 8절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 능히 존중할 터이나 그러나 너희에게든지 다른 이에게든지 사람에게는 영광롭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으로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 너희에게 주기를 즐겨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니라. 여기 사도 바울의 모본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자녀를 기름과 같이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도자들의 자세여야 됩니다. 또 하나는 8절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자신의 목숨까지 너희에게 주기를 즐겨하였다라고 하였던 것, 목숨을 내놓는 정신이어야 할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본을 보여주신 내용이죠. 사도 바울은 그 정신을 이어받아 행했던 것입니다. 유순하다라고 하는 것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보여주는 친절한 행위를 말할 것입니다. 군주가 하인에게, 부모가 아버지가 자녀에게, 주인이 종에게 친절한 행위, 유순함. 주님께서 이렇게 하시죠. 마태복음에서 11장인가요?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주님의 성품을 하나로 요약해 봅시다. 온유와 겸손일 것입니다. 이것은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이죠. 온유와 겸손. 이것의 반대가 무엇입니까? 거칠고 교만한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것은 거칠고 교만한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전도자들은 온유와 겸손인 것입니다. 자신의 위치에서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위치에서 오히려 낮아지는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이 유순한 자의 마음인 것이죠. 유모가 자녀를 기름과 같이 전적으로 자신을 다 내어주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 헌신하는 그 마음, 온유와 겸손. 거칠고 교만한 사람이 있습니까? 삶 가운데 사소한 거에도 말과 행실이 거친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교만한 것으로 귀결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 분들은 예수님의 성품과는 먼 사람들이죠. 그런 분들은 자신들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대할 때 불편해하는 것입니다. 그 불편해하는 이유가 거친 성격 때문인 것이죠. 때론 의사 판단을 할 때 거칠고 터프하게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있죠. 근데 그런 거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을 향한 배려가 없고 자기 주장의 강함을 멈추려 하지 아니하고 완강하게 그것을 관철시키기 위하여 상대방에게 해를 가하는 태도가 거친 것이죠. 거칠고 교만한 것이죠. 자기 중심적인 것이니 말입니다. 이것은 복음 전도자의 태도가 아닙니다. 이렇게 거칠고 교만한데 내용은 복음을 가지고 전한다? 상대방은 그 사람의 복음의 내용에 귀를 기울이기 전에 그 사람의 눈을 보고 귀를 닫아버릴 것입니다. 우리는 온유와 겸손, 유순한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양떼들을 위하여, 복음을 듣기 원하는 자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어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하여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나는 내 사명을 가지고 당신들을 위하여 죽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시대의 성도들을 위하여, 그리고 내가 전도하고자 하는 그 사람을 위하여 내가 죽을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실제 생명을 내어놓는 그런 일들은 지금 우리 시대, 순교의 시대, 종교개혁과 같은 어떤 핍박의 시대가 우리가 특별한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일어나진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위해 내가 생명까지 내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해 나의 가장 귀한 것도 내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정신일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 부인이고 희생의 정신일 것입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서라면, 당신이 복음을 믿을 수 있는 기초석이 된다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이거 내가 포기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정신, 이것을 우리가 갖춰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던 것과 같은 십자가의 정신, 자기 부인의 정신, 이 정신이 우리 교회 안에 가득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교회가 바로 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교회, 바로 합정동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데살로니가 교회에 주셨던 메시지를 우리가 기억합니다. 사도가 자신을 변호하였던 것은 자기 개인의 억울함 때문에 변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성호가 훼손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변호하였던 것입니다. 그 변호의 내용들 하나하나를 기억합니다. 복음이 복음되기 위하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기 위하여 행해야 했던 것들을 우리 안에 행하도록 하시며 그 변호함이 우리의 변호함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들로, 복음 전도자들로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합정동 교회의 교인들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